안녕하세요. 기도하고 구한것은 받은줄로 믿으라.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 먼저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원하는 게 뭘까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하는 게 내가 정말 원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정말 확신을 하시나요? 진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충족감이에요. 만족감, 행복감, 예, 그러한 그 느낌의 충족입니다. 돈을 많이 벌면 뭐가 좋을까요? 편리하고 좀 안정되고 뭐 자신감도 있고 좀 당당하고 함께 더불어 살고 있는 이러한 그런 그 느낌이잖아요. 예, 그런 느낌인데 우리가 언제나 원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집을 사고 싶다, 뭐 좋은 차를 사고 싶다, 내가 어떤 목적에 대해서 이루고 싶다 이러잖아요. 근데 외적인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러한 많은 것들은 사실상 우리가 충족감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만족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없어도 만족스럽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돈이 많아도 뭔가를 이루어도 내가 만족스럽지 않으면 계속 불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를 얻어도 이 느낌 자체가 결핍 상태면 계속적인 갈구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laughs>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애매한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똑 떨어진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 진정으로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예, 그것은 결국 우리 스스로의 만족감이거든요. 그럼 이제 받은 줄로 믿으라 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나눠볼게요. 성경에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도 좋은 거겠죠. 우리가 좋은 것이면 내가 억지로 뭔가를 하는 개념이 아니라 우리 속성적인 자연스러운 상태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말이죠. 우리 본질 자체가 기쁨이고 감사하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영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도 육이 아닌 영으로 살라고 하잖아요. 그럼 영의 본질은 뭐예요? 언제나 꽉 차 있어요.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언제나 만족입니다. 그런데 육은 분리이고 부족하고 언제나 뭔가 채워야 합니다. 그러니 영을 좇아 살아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는 이미 육적인 시각으로 선악 시각으로 보고 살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영을 좇아 살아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영적인 본질인 사람이 물질 덩어리로 드러나서 보여지는 건 물질 덩어리잖아요. 이걸로 드러나서 개체로, 너와 나라는 개체로 존재하지만 원래 속성인 한 덩어리의 속성을 살아내는 것, 삶으로 그것을 보여주는 것, 예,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리고 이것이 삶의 우리의 만족입니다. 아우, 뭐 힘들어서 나는 같이 살고 싶지 않아. 한 덩어리 아우 싫어.
막 이렇게 우리가 이제 사람들에 대해서 실망감, 거절감, 거부감 이런 상처로 인해 가지고 혼자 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많이 좀 뭐 자연인이다 뭐 시작해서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원래는 속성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더불어 살고 싶으니까 또 그런 것도 느껴지는 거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함께 살 때 우리의 만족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이 뭡니까? 하나됨의 본질을 이루는 거잖아요. 그 하나됨의 본질을 사는 건데 우리는 지금까지 그 하나됨을 너와 나를 두고 내 상태, 너 상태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내 입장, 네 입장 상태에서는 하나가 안 돼요. 근데 그렇게 이제 우리가 하고 있으니까 계속 상처를 받고 회피하거나 아니면은 싸우거나 아니면은 또 뭐 맞추거나 이렇게 가죠. 근데 다시 말하면 서로 사랑하는 하나됨의 삶이 이루어지는 게 우리의 만족인데, 그러려면 우리 사람의 본질 영, 주체로 세워지고 질서가, 영과 육이라는 질서가 바로 잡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근본을 예수께서 오셔서 말씀하신 거죠. 육은 무익하다, 영이다. 그 영은 내가 말하는 이 진리의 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진정 그 원하는 것이 만족스러운 느낌, 그 배부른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죠. 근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외적인 기대와 바램을 통해서 느낌을 느끼려고 하는 거예요. 누가 좋은 말 해주니 기분 좋더라. 안 좋은 말 해주니까 기분이 안 좋더라. 좋은 말 해주는 사람은 좋아하고 안 좋은 말 하는 사람은 또 거리감을 두고, 뭐 그거야 평소에 그렇게 해도 되긴 하지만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내가 살아야 하는 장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아 한다는 거죠. 예, 근데 원래 영은 부족함이 없는 상태다. 그러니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줄로 믿으라는 말씀은 이미 영으로 충분하니 기뻐하고 감사해라. 근데 우리 생각은 어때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기뻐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즐거워해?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는 부분적인 시각이죠. 이러한 우리의 육적인 질서에서의 잣대는 결과주의, 완벽주의로 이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과정, 과정, 과정에서의 충족감은 잊은 지가 오래입니다. 그래서 먼저 본질적 삶의 속성을 내리꽂고 선포하고 사는 겁니다. 아픈 거, 돈 없는 거, 누군가의 갈등, 일이 잘 되지 않는 거, 염려, 걱정, 이 모든 상황들을 보면서 문제와 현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니잖아. 이런 구름 조각들이 아니잖아. 태양이잖아. 하늘이잖아. 이 본질적인 거잖아. 대자유를 살고 싶은 거잖아. 이런. 난 내 속성을 살고 싶은 거지. 그 속성으로서의 원래의 모습은요, 충족감이지.
충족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 그렇지. 이 상태 인정, 존중. 예, 그러면서 상황에 여기에서부터 상황에 상관없이 살아야 됩니다. 저 사람하고 저 어떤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해요. 힘들게 하는데 아, 그렇지. 내가 원래 살고 싶은 삶은 미워하는 게 아니잖아. 사랑하며 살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서 인정을 하잖아요. 그 상황을 인정하고. 근데 인정을 했을 때 여기서 나아가야 돼요. 그 인정된 삶으로부터, 인정된 느낌으로부터 내가 삶을 움직여 살아야 돼요. 그 대상하고 함께 더불어 사는 삶이거나 아니면 그 대상이 좀 힘들면 내가 아직은 내가 조금 함께하기가 그러하면 다른 장면에서 내가 되어지는 것을 왕성하게 사는 거예요. 그걸 곱씹고 이해하고 막 참고 이런 것이 아니라요. 예, 그 삶을 넘쳐야지 내가 아, 사과가 빨갛네, 비타민C도 많지, 그래서 사과를 먹으면 어떻지 저떻지 하는 게 아니라 먹고 소화가 돼야 내가 영양분이 그 섭취가 되는 거고 그 영양 섭취가 돼야 내가 힘을 내서 살 수 있는 거거든요. 힘을 내서 산다는 이야기는 대상에 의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환경이 어떠하든지 내 삶을 사는 거예요. 감사하면서. 예, 그건 연습하셔야 됩니다. 연습을 삶으로 해야 됩니다. 이론, 성경 말씀으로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닙니다. 살아야 됩니다. 진정으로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 다가와 살아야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힘들어도 내가 움직여서 사는 삶을 살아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가능하구나, 이거. 아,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구나. 이런 것들을 내가 하나하나 삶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상황에 상관없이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내 관심 갖고 사는 것, 이게 내 맡기는 거다. 맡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충족하고 기쁨과 감사의 느낌을 살면 그에 상응하는 결과물들이 창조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소위 긍정적 사고를 하면 긍정적 상황들을 끌어당기게 된다고 말들을 하죠. 그 말씀 맞습니다. 근데 큰 차이점이 있는 게 있죠. 그건 뭐냐면은 긍정적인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긍정이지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문제가 없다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비가 와도 먹구름이 껴도 해는 빛나고 있고 하늘은 언제나 있다는 절대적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은 애써서 긍정적으로 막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닌 사실 자체의 밝힘이기 때문에 애쓰는 게 아닙니다. 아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니까 완전히 패턴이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애씀이 아니에요. 내가 생각으로 내가 노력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아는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긍정적 상황이 펼쳐진다. 이런 말이 있죠. 이것은 부정이 아닌 이라고 하는 상대적 개념을 깔고 있습니다. 부정을 깔고 긍정적으로. 그러나 사실적인 절대적 긍정은 그 자체로 사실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절대적인 우리가 대기권만 벗어나도 태양이 그대로 있잖아요. 낮과 밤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 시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를 해야 더 감사한 것들이 주어져. 그러니까 감사해. 그래야 채워져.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미 풍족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감사하는 건 너무 당연하죠. 나누어 주면 다시 돌아와. 근데 그게 아니라 이미 내가 차고 넘치잖아요. 차고 있기 때문에 넘치게 주는 건 너무 당연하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린 그 문장을 보면서 전자는 뭔가를 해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 전자는 뭔가를 기대하고 조건부로 어떤 행위나 행동을 한다면 후자 쪽은요, 이미 사실을 알기 때문에 결과에 상관없이 만족하고 충족된 사실의 바닥에서 삶의 필요로 주체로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전자는 기대만큼 결과가 없으면 실망하거나 끊임없는 또 다른 노력을 합니다. 아니면 자포자기하거나. 그러니 지속적인 힘이 약합니다. 후자는 기대나 결과가 아닌 과정이 전부이기 때문에 즐길 수 있겠죠, 과정을. 그리고 한계가 없는 일관성으로 삶을 계속해서 넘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도하고 구한것은 받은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하는 이 말씀은 이미 사람의 영, 곧 그리스도와 하나 된 그 영, 본질적인 영, 그 영은 있는 그대로 충족하니 이미 만족이라는 사실을 알고, 이걸 성경적으로 다른 표현을 하면 그런 겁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결과론적으로 얘기했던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늘적 존재다. 이런 거. 왕 같은 제사장이다. 아가서로 말하면 아무 흠이 없구나. 이런 표현들이 사실은 똑같은 얘기거든요. 결과론적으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이란 말이죠. 그러한 사실을 알고 감사하며 살면 됩니다. 그냥 심플하게 하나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내가 그러면 이제 에너지가 다 나한테로 모아지잖아요. 그럼 아, 내 공부가 더 필요하네. 아, 내가 돈이 필요하니까 또 일을 더 해야 되겠네. 아, 아니면은 또 누군가 부탁을 좀 해야 되겠네 하는 움직임들이 적극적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아, 이거 이런 말을 어떻게 하나, 아니면 내가 어떤 일을 이런 일을 하지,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뭐 지금 뭐 무슨 공부를 하겠어, 뭐 이런 것들로 계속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생각 속에 가둬놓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미 우리가 주어졌다, 충족하다, 만족하다, 이게 사실이다 라는 것으로부터 움직였을 때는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다 주어졌기에 감사함이다라고 하는 감사함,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바닥으로부터 삶을 창조를 해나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뭔가를 채우는 게 아니라요. 그러다 보면 그 필요에 맞는 결과물들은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이 어떠하든 과정 과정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결과에 좌지우지 되지 않는 거죠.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감사하고 즐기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 관건인데 사실을 알면 알수록 이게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문제보다는 사실 진리가 자꾸 체화가 되기 때문에 시각 자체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으면서 파도가 아니라 그 예수님을 봤을 때처럼 말이죠. 그러려면 물론 중간에서 그런 게 있습니다. 내가 생각으로 관여하는 것들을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선악간의 판단자가 되어 있잖아요. 나도 나를 못마땅하게 여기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내려놔야 하는 과정 또한 이제 필요한 과정으로 가요. 마냥 즐기면 좋겠지만 그거 안 돼요. 왜냐하면 벌써 익숙하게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근데 낯설어서 이제 그렇게 또 관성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기는 하지만요. 어쨌거나 간에 이거를 오늘 기도하고 구한것은 받은줄로 믿으라 라고 하는 것은 이미 내 느낌으로부터 만족과 충족과 즐거움을 살고 그리고 현재로부터 이렇게 움직여지다 보면 내가 원했던 것들이 삶으로 내 상황 장면으로 펼쳐져 있다. 근데 상관이 없죠. 과정을 또 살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그런 또 결과가 내가 계획했던 것처럼 되지 않아도 거기로부터 새로운 창조를 또 해나갈 수 있거든요. 예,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를 믿는다는 것은 진정으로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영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상황과 모든 환경을 뛰어넘어 그 진리의 말씀으로 삶을 구기지 않고 사는, 기뻐하고 감사하며 사는 삶입니다. 엄청난 삶을 살고 계신 여러분, 오늘도 감사하면서 화이팅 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여러분.